줄줄 흐르는 땀, 후끈거리는 피부, 펄펄 끓는 가마솥 더위, 무더위가 딱 삼 초 만에 시베리아로. 기능성 쿨타월 에어로 실버. 특대형이라 열대야엔 냉이불로, 무더울 땐 쿨매트로. 무더운 여름 쿨타올만 덮고 있으면 밤새 시원하게. 에어로 실버를 두르는 순간 냉동 창고에 들어온 것처럼 오싹오싹. 초강력 초스피드 냉감. 물놀이 갈 때 등 다양한 활용. 쿨타올로, 쿨매트로, 쿨이불로 이거 하나면 오케이! 끝이 아닙니다. 함께 드리는 다용도 버프를 사용하시면 등산, 조깅, 라이딩은 물론 더운 여름철 야외에서 일할 때도 착용만으로 자외선 차단은 기본, 뼛속까지 스며드는 시원함까지. 또 있습니다. 스카프로 좋은 중형 에어로 실버까지 하나 더! 두껍고 빳빳하고 번거로운 타월 아닙니다. 얇고 가벼워 돌돌 말아 주머니 속에 쏙! 가볍게 목에 둘러 안 보이게 쏙! 필요할 때 바로 꺼내 물만 묻히면 끝! 땀을 많이 흘리는 분, 무더운 여름 밭일하시는 분, 농구, 골프 등 무더운 여름에도 운동을 즐기시는 분, 등산이나 조깅할 때도 시원하게. 클로버 모양의 단면이 수분을 빠르게 흡수 방출, 세균까지 잡아주니까 흡한, 속건, 유브이 차단, 세균까지 한 번에. 스카프나 타월 사이즈의 중형 에어로 실버. 자외선은 막아주고 머리는 시원하게 패션 버프. 쿨매트처럼 깔고 덮을 수 있는 특대형까지, 여기 보관용 지퍼백까지 모두 챙겨드리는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만원 추가 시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두 세트를 모두 드리는 가격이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담요처럼 큰 게 두 장이 있으니까 애들 물놀이 할 때, 애들 재울 때 여기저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첫째, 효성 에어로쿨 원사의 특대형 사이즈. 특대형이라 열대야엔 냉이불로, 무더울 땐 쿨매트로. 무더운 여름 쿨타올만 덮고 있으면 밤새 시원하게. 에어로 실버를 두르는 순간 냉동 창고에 들어온 것처럼 오싹오싹. 초강력 초스피드 냉감. 물놀이 갈 때 등 다양한 활용. 쿨타올로, 쿨매트로, 쿨이불로 이거 하나면 오케이. 둘째, 버프형과 스카프형 추가 구성. 함께 드리는 다용도 버프를 사용하시면 등산, 조깅, 라이딩은 물론 더운 여름철 야외에서 일할 때도 착용만으로 자외선 차단은 기본, 뼛속까지 스며드는 시원함까지. 또 있습니다. 스카프로 좋은 중형 에어로 실버까지 하나 더!
얇고 가벼워 돌돌 말아 주머니 속에 쏙! 가볍게 목에 둘러 안 보이게 쏙! 필요할 때 바로 꺼내 물만 묻히면 끝! 클로버 모양의 단면이 수분을 빠르게 흡수 방출! 세균까지 잡아주니까 흡한, 속건, 유브이 차단, 세균까지 한 번에! 기능성 쿨타월 에어로 실버! 스카프나 타월 사이즈의 중형 에어로 실버! 자외선은 막아주고 머리는 시원하게 패션 버프! 쿨매트처럼 깔고 덮을 수 있는 특대형까지! 여기에 보관용 지퍼백까지 모두 챙겨드리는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만원 추가 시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두 세트를 모두 드리는 가격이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